내가 볼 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산을 하고 계셔. 주변에 말 들을 사람도 없어. 또 들을 만한 말이 없다고 또 떼쓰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냥 떼쓰는 것 같은 느낌. 함부로 말하자면 제정신 아닌 느낌. 양력 사월 오월에는 이 정권에 대한 그런 마무리가 된다. 안녕하세요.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어, 오늘 알아볼 주제는 대통령 윤석열의 미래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어, 사실 조금 민감한 주제일 수 있지만 또 요즘 워낙 음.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한번 들고 와봤고, 어, 지금 현재 상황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되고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제 체포영장이 발부됐지만 그걸 이제 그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 대통령의 앞으로의 행보와 좀 미래는 좀 어떻게 이어져 나갈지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슴이 답답. <laughs> 가슴이 답답한데, 아, 이분이, 음, 갑진년에 이천이십사 년을 넘어가면서 이십오 년 시작되기 전에, 어, 산을 넘는 거야. 산을 넘는 거.
음,
그러니까 힘들겠지, 당연히. 깔딱고개가 있잖아. 등산을 할 때는. 아, 그런데 거기다가 눈과 귀를 가린 거야. 사주상 자체가. 그러니까 깔딱고개에다가 눈과 귀를 가렸으니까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겠죠.
음,
눈과 귀를 가린 것도 힘든데 깔딱고개를 넘고 있는 상태니까 이성적인 판단이 불가하니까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상한 행동을 하게 돼 있지, 사람이라는 게. 아, 그러다 보니까 바른 말인지 아닌지 바른 행동인지 아닌지 모르고 그런 행동을 하신 것 같아. 운기적으로도 그때 당시에는 완전히 하락 운기거든. 그분이 굉장히 운이 좋으신 분이거든. 정말 운이 좋으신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갔고, 응? 근데 그때 운기는 거의 난 바닥이라고 봐.
음,
그때 상황의 운기가 그런 행동을 할 운, 그런 행동을 할 그런 운기가 아니었는데 그때의 운기가 거의 바닥이었다고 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인이 그런 행동을 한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른다는 거지. 그 상황 자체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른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모르고 일단 골치가 아프지. 내가 볼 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산을 하고 계셔.
어,
어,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뭐를 이렇게 생각해내고 막 행동하려고 하고 지금도 막 그런 모션을 막 이렇게 막 취하려고 하는 게 막 보여. 눈을 감고 있으면 그냥 그런 게 막 보여. 막 행동하려고 하고 막 하는 게. 근데 이분이 의외로 멘탈이 너무 강해. 근데 강한 건 좋은데 뭐든지 너무 강하면은 부러져. 어쩔 때는 유연한 게 좋거든. 근데 너무 강한 게 좋은 게 아니라고. 어. 그래서 남의 말을 들을 때는 좀 들어줘야 돼. 근데 경청만 하는 것도 좋진 않지. 결국 내 뜻대로 하니까. 근데 이분은 경청도 또 안 해. 미치는 거야. 그러니까 고집이 너무 세니까. 경청을 할 때 하면은 그래도 들은 거라도 있으니까 알기라도 알잖아. 근데 이분은 듣지도 않아. 미치는 거지. 응? 그래서 옆에 사람들도 많잖아. 혼자만 계시는 게 아니잖아. 근데 얘기를 못 해줘. 아예 들으려고 안 하신단 말이지. 그러니까 듣기라도 들으면 걸러서라도 들을 텐데 내가 볼 때 이분이 뭐 마음이 나쁘고 안 나쁘고 이게 아니시고 들으려는 마음 자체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너무 답답해. 근데 지금이라도 들어야 돼, 말을. 그러니까 그 말대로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말을 제발 좀 들어주셔라 이 말이지. 들어보고 아니면 아니더라도 일단 좀 들어봐 주셔달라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조금이나마 좀 본인의 그 뒷모습 나중에 뭐 지금이든 뭐 한 달 뒤든 두 달 뒤든 삼 개월 뒤든 뭐 일 년 뒤든 이 년 뒤든 본인의 뒷모습이 달라져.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안 듣고에 따라서 본인의 뒷모습이 달라진단 말이야. 근데 내가 볼 때는 또 아, 답답한 게 주변에 말 들을 사람도 없어 또. 들을 만한 말이 없다고 또. 근데 또 모래 속에 진주는 있거든. 또 찾으면은. 잘 찾으면 또 모래 속에 진주는 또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좀 새로운 사람 있잖아. 새로운 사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좀 새로운 인물, 때묻지 않은 참신한 좀 사람, 좀 그런 사람, 좀 우리나라에 좀 제일 문제가 있잖아. 경제적인 이런 문제. 왜 자, 당을 위해서라도. 왜냐면 본인 때문에 당이 다 욕먹고 있잖아. 그러니까 당이 없어질 위기에 있잖아. 지금 존폐 위기에 있잖아. 그러니까는 당을 위해서라도 좀 제일 위기가 경제니까. 나는 뭐 정치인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당을 위해서라도 제일 참신한 사람, 때묻지 않은 사람을 좀 발견해가지고 제일 위기가 경제니까 좀 그런 사람 좀 뭐 우리나라 제일 뭐 에이아이나 뭐 아이티 전문가 이런 사람들 있잖아. 좀 그런 사람들을 좀 내세워가지고 좀 앞장 세워가지고 어? 뭐 좀 뭐 본인 잘못을 그나마 그걸로라도 좀 응? 당에 내세워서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내세우던지. 그럼 당이라도 살 거 아니야. 아우 좀 그렇게라도 하든지. 본인 잘못은 잘못이고 일단 경제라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좀 분리를 시켜서 그렇게라도 하든지 끌고 들어가지 말고 공과사를 좀 구별해갖고 그렇게라도 하시던지. 내가 볼 때는 지금 너무 답답해. 애기 같은 행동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고 그렇게 보여서 지금 이런 행동은 본인의 생각으로 하는 행동도 아닌 것 같아. 음.
그럼 좀 어떤 생각으로 하고 있을까요?
이 생각 저 생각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 애들이 떼쓰는 것 같은? <laughs> 어, 될 때라 되라 이것도 아니고 떼쓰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음,
그냥 떼쓰는 것 같은 느낌. 음? 함부로 말하자면 제정신 아닌 느낌. 음? 그래서 어, 그렇게 해야만 본인도 살 길이 열리고 뒷모습이 좀 틀려지지. 사람은 앞모습보다 뒷모습도 중요하잖아. 앞보다 뒤도 중요하잖아요, 뒷모습도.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뒷모습이 완전히 틀려질 수 있거든. 지금 절대 늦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제발 좀 지금이라도 남의 말을 좀 경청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양력 사월, 오월에 내가 기도하다 그렇게 적어놨거든. 이렇게 금방금방 기도하다 보면 떠오르는 게 이렇게 기억을 끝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적어놨어.
기도 중에 공수를 받으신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기도하다가 나라가 걱정되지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어,
나라가 있어야 우리도 우리 같은 사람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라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니까 양력 사월, 오월에는 그러니까 마무리가 된다고 나오더라고. 일단 양력 사월, 오월에는 어, 이 정권에 대한 그런 마무리가 된다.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학교 같으면은 성적표 같은 게 나온다고 나는 공수를 받았거든, 일단은. 어, 그래서 그러니까 안 맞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난 이런 결과가 생겼다고 봐요.
아,
아무리 좋은 명품 옷을 입어도 나랑 사이즈가 맞아야 그게 명품 옷을 입은 때깔이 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누구 원망도 못해. 누구 원망도 못하고 일단 시작할 때는 운이 너무 좋았어. 구십구 점 구가 운빨이야. 응? 그래서 그리고 어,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 운을 잘 받아야 된다, 뭐 운빨이다, 운빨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십구 점 구가 운빨이야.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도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운빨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나는 진짜 그 윤 대통령님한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응? 당신의 뒷모습을 정말 아름답게 했으면 좋겠다는, 너무 슬픈 일이야. 우리나라 대통령님이면은 우리나라 얼굴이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이 난 너무 슬퍼. 나 눈물 나죠. 그렇지 않아요? 지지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난 너무 슬프더라, 이 티비를 보면서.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제발 어, 떼쓰는 그런 형국 말고 좀 남의 말을 좀 경청을 하고 그리고 공과 사를 좀 구분을 하셔서 어? 판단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느껴지시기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천이십오 년 운기는 이제 다 끝나갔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음, 어, 당연하죠. 음, 사람의 운기는 정해져 있거든요.
음.
어, 운기는 다 하셨어요. 음, 그게 억지로 붙잡는다고 붙잡혀지는 것도 아니에요. 물론 붙잡, 사람의 인의 마음으로 붙잡는, 붙잡는다고 하면 조금 더 끌어질 수는 있겠지. 그렇다고 그게 뭐 오래, 더 오래 가고 이렇진 않아요. 한계가 있거든. 어, 인의 마음으로 붙잡는 거는. 그러니까 다 하셨다고 봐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 과정 중이기 때문에 어, 그 결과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음. 뭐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laughs> 또 뭐라고 또 댓글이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고, 지금 나라가 많이 시끄럽고 이렇긴 한데 니 편 내 편 그렇게 얘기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고 어떻게 됐든 어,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니 편 내 편 따지지 말고 색깔론도 제발 따지지 말고 우리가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좀 더 나라가 정말 회복될 수 있게끔 마음속으로 기도하면서 서로가 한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